올해 이곳에서만 총 10번의 공연을 할 예정이다.
사실 저희가 정선 공연을 작년부터 했는데 올해는 공연 장소가 여긴가 봐요.
네.
바뀌었는데 의림길 대박 장터입니다. <laughs> 저도 오늘 처음 와봤어요.
책정된 예산이 크지 않아서 다른 팀원들 없이 두 사람만 서게 됐다. 단출한 무대가 아쉬울 법도 한데.
작은 무대여도 아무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분들한테 서아프리카를 즐겁게 알릴 수 있는 부분이어서 너무 좋은 거고요. 큰 무대는 우리 멤버들이 더 많이 다 같이 갈 수 있으니까 또 좋은 거고요. 하나하나 다 소중해요. 무대가 작다 크다는 저희한테 크게 뭐, 예.
다행인 건 구원 투수가 있다는 점.
반투 봐봐.
왔어, 강토야.
잘 잤어?
우리 안 맞춰봐도 돼?
모르겠어요.
난 괜찮거든.
해볼까요?
해봐야 될 것 같지, 너.
아니 그 낑낑이가 하나 없어가지고.
아, 괜찮아.
강토 씨 역시 서아프리카 공연팀의 일원이다.
편하게 아무것도 괜찮아요. 편하게 연주해도 돼.
평소 호흡을 맞춰온 사이다 보니 척하면 척이다.
세 번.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강토는 원래 한국 음악 쪽으로 왔지만 저희가 연주자가 더 필요하니까 강토한테 도와줘 했더니 강토 여기까지 또 한국에서부터 서아프리카 음악까지 다 강토는 쉴 시간이 없을 거예요.
함께 무대를 채울 강토 씨가 있어서 한결 든든하다. 그 시간, 걱정했던 것과 달리 아이들은 할머니와 함께 잘 놀고 있다. 손녀들을 돌보는 틈틈이 일거리를 찾는 어머니. 종일 밖에서 고생하고 올 딸 생각에 뭐라도 하나 일손을 덜어주고픈 게 엄마의 마음이다.
빨래 갤 거예요?
뜨거운데.
뜨겁네. 얼굴 대봐. 뜨뜻한가? <laughs>
응.
이거 누구 옷일까?
다행히 위에 옷.
사랑이 미의 옷이야?
이거 할 거야.
어?
나 이거.
응, 개봐요. 차곡차곡 개봐요.
슬슬 지루해지려던 참에 재밌는 놀거리가 생겼다.
옳지. 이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또 줘봐봐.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옳지.
야무지게도 겠다.
됐다. 됐다야.
아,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이제 어떡 거야?
이제 이거 해서요.
아, 아니야.
그럼 어떤 거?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거?
아, 맞아.
그건 옷이 뒤집어졌네. 이거 똑바로 뒤집어요.
나,
그래도 오늘은 참 수월하다 싶었는데. 그럼 그렇지.
아, 하지 마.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결국 울음이 터지고 말았다. 아이들은 둘인데 할머니 몸은 하나.
누가 그랬다?
이럴 때 참 난감하다.
심심해서 싸웠어? 심심해서?
한 발 늦은 미애는 세상 서러운 표정. 이 녀석 달래랴, 저 녀석 챙기랴 할머니만 바쁘다.
놀이터 나갈까? 응? 왜 약을 안 발라줬을까, 우리 미애를?
울음끝이 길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다.
그래서 지금 말 잘 듣는 편이에요. 요 전에가 조금 힘든 때가 있었어요. 지금 이제 거짓말 시켜도 살살 넘어가고 그래서 <laughs> 조금 쉬워요. 사랑이 없어져. 미애 이리 와봐. 어디 갔지? 사랑아! 미애야, 어디 갔지? 얘가 누굴까? 얘가 미애구나. 너 미애지?
언제 울었냐는 듯이 금세 까르르 웃는 아이들.
너 사랑이지? 맞아요? 올라와요. 꽝꽝꽝꽝 하고.
오랜 시간 쌓인 할머니의 육아 내공이 유감없이 빛을 발한다.